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전쟁의 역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흔히 두 가지 지점을 핵심으로 짚습니다. 첫째는 오마하 해변 상륙작전의 그야말로 지옥 같은 영상이 보여주는 전쟁의 극한적 폭력성과 비인간성입니다. 둘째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8명의 생명이 사지로 내몰리는 임무가 던지는 윤리적 질문, 곧 전쟁의 역설입니다. 이 영화는 허구적 서사를 따라가지만 그 뼈대는 철저히 실제 역사적 사건과 인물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단순한 오락 영화를 넘어선 이 명작의 가치는 바로 그 사실적인 고증과 실화 모티브에서 비롯됩니다. 지금부터 그 실제 전투의 전말과 라이언 일병의 모티브가 된 인물의 이야기를 차분하고 논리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D-Day 1944년 6월 6일 오마하 해변의 지옥도. 영화는 1944년 6월 6일 연합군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서부전선에서 나치 독일을 격파하고 유럽을 해방시키기 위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연합군은 5개의 해변을 공격 목표로 삼았는데 그 중에서도 오마하 해변은 단연코 피의 오마하라 불릴 만큼 가장 끔찍한 격전지였습니다. 영화의 오마하 해변 상륙 장면은 30분 남짓이지만 전쟁 영화의 문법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왜냐? 그것은 기존의 할리우드 영화가 미화하거나 감추려 했던 전쟁의 본질을 그대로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미군 병사들을 태운 상륙정 문이 열리는 순간 독일군의 기관총 진지에서 쏟아지는 총탄 세례는 말 그대로 학살이었습니다. 상륙정은 병사들을 안전하게 상륙시키지 못하고 해안선의 장애물이나 물속에서 좌초하기 일쑤였으며 해안 방벽 위에 구축된 독일군의 방어선은 난공불락처럼 보였습니다. 실제 미군은 초기에 지휘관들이 대부분 전사하고 부대 간의 연락이 끊기면서 작전 자체가 실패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감독은 당시 종군 기자 로버트 카파가 남긴 생생한 기록 사진과 참전 용사들의 증언을 철저히 연구했습니다. 카파의 사진에 포착된 공포에 질려 몸을 숨긴 병사들, 사지가 절단된 채 해변에 나뒹구는 시신들의 모습이 영화에서 그대로 재현되었습니다. Handheld 카메라 기법을 사용하여 관객의 시야를 흔들고 사운드 디자인으로 귓속을 파고드는 총탄 소리를 극대화한 것은 관객에게 전장의 감각을 강제로 체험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이것은 미학적 선택이 아니라 역사적 진실에 다가가려는 예술가의 집념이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결국 오마하 해변은 압도적인 화력과 희생을 감수하며 확보되었지만 이 끔찍한 서막은 이후 라이언 일병을 찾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밀러 대위와 그의 분대원들의 심리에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습니다.
그들은 이미 너무 많은 죽음을 목격했고 자신들의 생명이 언제 어디서 끝날지 모른다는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유일한 생존자 정책과 닐런드 가문의 비극. 영화의 핵심 미션, 즉 제임스 프랜시스 라이언 일병 구출 임무는 미 국방부의 유일한 생존자 정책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정책은 한 가족의 모든 형제가 전사했을 경우 남은 단 한 명의 생존자는 즉시 전장에서 귀향시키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 비극적인 정책이 만들어진 배경에는 또 하나의 실화가 있습니다. 설리번 오형제의 비극이 발단이었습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미 해군의 경순양함 주노에 함께 복무하던 설리번 가문의 오형제가 1942년 과달카날 해전에서 배가 침몰하면서 전원 전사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군 당국은 이후 형제들이 같은 부대나 전함에 함께 복무하는 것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는 한편 유일한 생존자 정책을 마련하게 됩니다. 영화 속 라이언 일병의 모티브가 된 인물로 제101 공수사단 51연대 소속이었던 프레더릭 닐런드 병장입니다. 닐런드 가문 역시 사형제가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습니다. 첫 번째로 로버트 닐런드는 D-Day 당일 전사, 두 번째로 프레스턴 닐런드는 D-Day 직후 전사, 세 번째로 에드워드 닐런드는 버마 전선에서 실종되어 전사 처리됩니다. 프레더릭 닐런드는 자신의 형제 셋이 모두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곧바로 본국 송환 명령이 내려집니다. 영화에서처럼 프레더릭을 찾기 위한 수색팀이 편성되었고 그는 노르망디 전선에서 극적으로 발견되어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흥미롭고도 다행스러운 반전이 있습니다. 영화는 비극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라이언이 유일한 생존자인 것으로 마무리하지만 실제로는 버마 전선에서 전사 처리되었던 맏형 에드워드 닐런드가 기적적으로 일본군 포로 수용소에서 생존하여 종전 후 귀환했습니다. 이로써 닐런드 가문은 사형제 중 2명이 살아남게 되었지만 이미 그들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국가의 의무라는 숭고한 서사의 모티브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밀러 대위 분대원들은 라이언 일병 한 명을 구하기 위해 이미 오마하 해변에서 살아남았다는 안도감마저 잊고 다시 죽음의 경계로 내몰립니다. 영화의 핵심은 바로 이 8명의 생명이 한 명의 생명보다 덜 가치가 있는가? 라는 질문에 있습니다. 톰 행크스가 연기한 존 밀러 대위는 이 임무의 모순을 가장 잘 체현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교사였다는 자신의 평범한 과거를 부하들에게 숨기고 극한의 스트레스 속에서 손떨림 증상을 겪습니다. 그는 라이언 일병을 구하는 것이 8명의 목숨을 걸 가치가 있느냐는 부하들의 불만에 명확히 답하지 못합니다. 단지 나는 명령을 수행하는 군인일 뿐이라는 태도를 고수할 뿐입니다.
밀러 대위는 라이언을 찾았을 때 나는 이 임무를 완수함으로써 내가 한 일이 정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임무를 완수한다는 군사적 논리를 넘어 전쟁이라는 비극 속에서 생명 하나를 구하려 했다는 사실이 그의 모든 희생을 정당화해 주기를 바라는 한 인간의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밀러 대위는 라이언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전투에서 전사하며 라이언에게 잘 살아, 그럴 가치가 있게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이 말은 밀러 대위 분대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구원받은 자가 자신의 삶을 최대한 의미 있게 살아가야 할 도덕적 의무를 부여합니다. 이 단순한 문장은 영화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이며 궁극적으로 전쟁의 잔혹함 속에서 인간의 생명이 가지는 존엄성을 묻는 질문이 됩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단지 볼거리가 많은 전쟁 액션 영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적 사실이라는 튼튼한 토대 위에 인간의 도덕적 선택과 책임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얹은 시대를 관통하는 하나의 논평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전쟁의 참상을 목격하게 함으로써 평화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훌륭한 교과서인 셈입니다.